예, 여러분, 햄버거가 이제 완료됐습니다. 자, 동결건조 햄버거. 자, 거의 패티만 남아 있습니다. 패티, 고기, 안에 이제 야채죠. 쟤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이 빠지니까 진한 고기 맛이 나네. 맛있습니다. 역시 햄버거니까 안에 자세히 보면 오색 빛깔이 있습니다. 약간 빨간색도 있고 야채 있죠. 일단 갈색 설탕처럼 생겼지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또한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눈 감고 먹으면 절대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맛있습니다. 햄버거라고 생각하고도 먹어도 진짠가? 그 정도의 맛이네요. 뭔가 만능 수프 맛. 인정. 여기까지.